안녕. 앞에 영상 동작을 몇 개 찍었어요. 원래 저번 주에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약간 사정이 생겨서 날아가가지고 다시 찍거든요. 제가 오늘 몸을 풀고 간단하게 찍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너무너무 재밌다고 잘 봐주셔서 제가 한 번 더 핏블리님 이제 채널에서 라이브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제가 너무 one day성으로 많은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욕심에 설명을 많이 못 드린 것 같아서 어, 그 중에 뒤에 이제 의자를 잡지 않고 저희가 나와서 했던 동작 중에 백조 port de bras, 손, 팔을 움직이는 거를 이제 port de bras라고 하거든요. 상체의 움직임을. 그 port de bras 할 때 동작을 한 번 더 영상으로 찍어드렸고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처음에는 오른발 먼저 거울 모드로 했어요. 오른발 먼저 중심 이동을 하고 가서 대신에 키는 작아지지 않게 배꼽은 계속 위로 세우셔야 되고요. 뒷다리 포인을 하셨을 때 짓누르시면 안 되고 뒷다리를 들 수 있을 정도로 앞다리 중심으로 무게중심으로 이동을 해주셔, 해주셔야 되고요. 뒤로 이동했을 때는 앞다리가 포인으로 나가실 거예요. 그때는 당연히 뒷다리에 무게중심이 있고 앞다리가 들릴 수 있을 정도로 가볍게 계셔야지 짓누르시면 절대 안 돼요. 복부, 엉덩이, 허벅지, 발, 발바닥 바닥에 개구리 발가락처럼 쫙 붙여서 누르고 지면에 계셔야 발목이 흔들거리지 않겠죠. 그리고 무릎을 뒤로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음, 골반부터 허벅지를 분리를 시킨다고 생각하시면서 옆으로 돌리셔야 되고 무릎, 골반, 발등, 발가락은 무조건 같은 방향이지 무릎이 앞을 보고 있는데 발만, 발가락만 옆으로 보고 있으면 저희 몸이 틀어질 거예요. 그러면서 발목이나 무릎이나 이제 엉뚱한 근육들이 아프기 때문에 정확하게 다리 라인은 같은 방향을 봐주시되 골반부터 허벅지를 분리시켜서 돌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키는 커지면서 엉덩이 둔근 근육부터 내전근, 안쪽 근육과 햄스트링 근육을 더 많이 쓰실 거예요. 무릎을 뒤로 누르는 게 아니고 돌려서 뒷근육을 위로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미지 트레이닝 되게 중요해요. 상상하시면서 쓰시면 훨씬 근육을 잘 쓰실 거고, 어깨랑 귀는 항상 붙지 않게 멀리 떨어뜨려 주시는 게 제일 최고고요. 팔은 손가락 길게 최대한 손바닥을 옆으로 멀리 멀리 미셨다가 손등으로 팔꿈치를 뒤로 굴려서 어깨는 올라가지 않아요. 최대한 굴려서 멀리 손가락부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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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등 뽀뽀 해주시고 내려올 때는 손바닥을 밀어서 전부 다 내 팔 지면 안쪽이 다 밀어서 공기를 갈라 내려갈 수 있도록 쓰셔야 광배근도 내려가시고요. 이두근이랑 삼각근이라고 하죠. 어, 여기를 쓰시지 안 그러면 승모근이 올라가면 뒷목 너무 아파서 저희가 써야 되는 근육을 쓰지 못해요. 항상 저희 손은 견갑골 뼈부터 여기 뒤쪽 뼈부터 손가락 끝까지 에너지를 잡아 당겨서 쓰신다고 생각을 하셔야 팔이 더 예쁘게 라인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 흉곽은 당연히 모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리 들 때 당연히 복부랑 힘을 주시고 지면에 누르고 있는 다리가 튼튼해야 우리 움직이는 다리, 일하는 다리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겠죠. 발레는 중력을 약간 거부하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음, 중력이 우리를 계속 누르기 때문에 아침보다 저녁에 키가 더 작아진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그러지 않을 거야. 뻗팅긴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계속 위로 위로 커진다고. 그렇게 쓰시면 어, 온몸의 근육도 스키니하게 예쁘게 잘 잡히고 항상 표정은 예쁘게 쓰시면 누구보다 더 즐겁고 예쁜 발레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또 다른 동작은 제가 이제 다음 주에 촬영할 때 할 동작인데 약간 길어요. 이것도 밸런스, 발레는 무조건 밸런스가 중요한데 엉덩이랑 발목, 허벅지, 복부는 무조건 쓰시는 동작이고요. 팔 기본적으로 우리 동그라미 앙바, 손가락 깨끗하게 붙여서 벌리시면 너무 미워요. 앙바, 안아방, 내 손바닥이 내 명치랑 마주 보셔야 돼요. 엘보 떨어지지 않게, 엘보는 항상 귀 옆이에요. 어깨 내리시고 안아방. 그대로 누워 내 엘보를 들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서 앙, 오, 어깨 다운, 팔은 길게 뽑으실 거고요. 앙, 오, 손 숨 쉬면서 손가락부터 열어서 반원을 갈라서 내 어깨 옆으로 갈 건데 뒤로 팔꿈치가 빠지지 않고요. 어깨 견갑골 뽑아서 팔꿈치는 내 어깨 라인 그대로 손목만 살짝 오픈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손이 더 길어지지, 이렇게 닫으면 너무 미워요. 길어 보이게 그대로 숨 쉬면서 팔꿈치를 뒤로 굴린다고 생각하시는데 어깨 내리시고 알롱제 세 번째 손가락까지 숨 진짜 쉬면서 어깨 올라가지 않고 가슴이 살짝 부푸는 거예요. 알롱제 그대로 쓸어서 앙바까지. 손은 계속 반복을 하면서 동작을 할 거라서 어려운 게 없어요. 앙바, 아나바, 앙오, 알라세콩, 알롱제까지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라이브 방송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예습을 하시라고 찍어 놓은 거니까 복습과 예습. 우리 백조 폴드브라는 한 번 더 갈 거예요. 음, 다른 스트레칭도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제가 앞으로 이렇게 피드백이 오시면, 해주시면 이렇게 저희 채널에 추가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요즘 일일 일발레로 몸을 풀고 있는데 이놈의 코로나가 나아지질 않아서 지금 이곳도 제가 일하는 학원인데 수업이 없으니 혼자 몸을 풀 겸 오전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와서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집에서 간단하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발레 동작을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주 월요일날 두 시에 핏블리님 채널에서 또다시 발레, 홈발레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이 봐주시고요. 안녕!
Six, seven, eight. 옆으로 가요. 앞으로 two, 손, seven, 앞으로 갈 거예요. One, two, and four. 밸런스. Five, six, seven, eight. 옆으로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뒤로 가요. 중심 끼고 one, two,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다시 한번 soutenu 옆으로 열어서 다리 하나 더 수수 어깨 밸런스. Six, seven, eight. 반대 five, one, 중심 끼고 four, four, five, 네, 길어줄게요. Seven, eight. 옆으로 one, 다리 길어서 다리가 수수. Five, six, seven, eight. One, 잡아요. 길어서 four, five, six, seven, eight. 다리 나와서 one, 사이드 열어서 다리 수수 soutenu. 열어볼게요. Five, six, 조심 조심. Seven, eight까지. 엉덩이, 허벅지, 발목, 발가락, 배 힘 주시고 배랑 어깨 길어줄게요. 팔 길어서 세 번째 손가락 잡아 당겨주셔야 돼요. 밸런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손등, two, 손등, three, 손등 기다렸다가 뒤로 one, two, 배 키 커질게요. One, two, three, 손등, one, two, seven. 기다려요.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one, two, 다리 들 거예요. Four, one, 들고, two, 들고, three, 들고.
뒤로 one, two, three, four, and one, two, three, 다리 one, 후, and two, 후, and three, 후, 반대발, and one, two, three, four, and 키 커질게요. Two, three, 숨만 밑으로, 후, and 배 힘, 기다려요. 뒤로 갈게요. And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two, three, four, and one, two, 후. 기다리될 거예요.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and one. 이렇게 돌려야 돼요. 하나, two, three. 기다릴게요. 뒤로 and one. 가세요. Three, four, and one, two, three. 다리 one, two, three. 길어지고 일 번까지요.